네, 제주시 이도이동 갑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김기환 의원입니다. 현재 환경도시위원회 부위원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조례안을 제안하게 된 이유는요, 청소년들의 참여와 의견을 존중하는 사회를 조성하기 위해서 발의하게 되었습니다. 청소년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되고 청소년들이 지역사회 발전에 더욱더 참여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하고자 제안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조례 내용으로는요, 제주특별자치도 청소년 관련 정책, 사업 추진 및 평가 과정에 대한 자문, 건의에 대한 의견 제시와 그리고 청소년 권리 인권 모니터링 개선 제안, 그리고 청소년 포, 포럼, 토론 참여, 참여 및 개최 등에 관한 사항, 그리고 다른 시도 참여위원회와의 협력 및 교류활동 등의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우리 청소년들이 지역사회 발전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고요. 어, 그리고 청소년들의 문제와 그리고 이슈에 대한 인식과 어, 이해도가 높아진다고 생각합니다. 이를 해, 해결하기 위한 정책과 프로그램이 개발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. 청소년들의 의견 및 의견이 정부 및 지방자치단체 정책 결정에도 어, 적극적으로 반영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우리 아이들은, 우리 청소년들은 미래의 주역뿐만 아니라 현재에도 당당히 누릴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주권자라고 생각합니다. 청소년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고 그리고 존중하는 체계를 확립하기 위해 계속적으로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. 청소년들이 참여를, 참여를 촉진하는 프로그램과 플랫폼을 개발하고 운영하면서 청소년들이 의견을 표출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여 청소년들이 지역사회 발전에 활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, 그리고 또 청소년들의 성장과 교육에 필요한 정책들을 함께 고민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